네, 안녕하세요. 저승차서TV의 저승차서입니다. 자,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텐데요. 아까 끊겨가지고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까는 여기까지 만들었고요. 자, 설명서를 보면서 계속 천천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구부려주고 이 상태에다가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이게 어렵네. 엄청 어렵네요. 자, 여기 있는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구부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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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제 이거를
꺼졌어.
아, 꺼졌어요? 자, 이거는 카메라 다시 켜면 돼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합체시키는 겁니다. 합체를 시키고 얘도 이렇게 합체해주세요. 오, 하마터면 그냥 넘어갈 뻔했네. 자, 됐어요. 자, 이제 이 정도 됐고요. 여기 뒷부분을 이렇게 고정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게 이거 끼우는 게 아니네요. 아니, 너무 어렵네. 이건가? 너무 어려워 버리는 센스 벌써? 이게 여기 일단은 이게 이렇게 맞거든요. 뭐야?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맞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이게 맞나 모르겠네. 이쪽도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이건가? 참 애매하구만.
예, 이렇게 되고.
일단 그거 끝났어. 다시 그거 어떻게 하는지 봐봐. 계속 그것만 애매하게만 그러고만 있을 거야. 꺼졌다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들고 있을 테니까 일단은 이게 너무 많이 꺼져서 다음 편에 제가 다 탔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려운 배 만들기 2편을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